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대인의 고질병, 눈의 피로를 시원하게 날려줄 꿀팁들을 준비했어요. 하루 종일 컴퓨터, 스마트폰 보느라 눈이 퀭한 당신, 바로 당신을 위한 거예요. 첫 번째 꿀팁. 202020 규칙. 20분마다 20초 동안 20피트 약 6m 떨어진 곳을 바라보는 거예요. 에이, 20초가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? 라고 생각하셨죠? 천만에요. 눈은 가까운 곳을 오래 보면 피로해지거든요. 멀리 보면 눈 근육이 이완되면서 피로가 풀린대요. 마치 운동하는 것처럼 말이죠. 두 번째 꿀팁. 눈 마사지. 눈 주변 뼈, 즉 눈썹뼈, 눈 아래 뼈를 지그시 눌러주면 뭉친 근육이 풀리면서 시원해져요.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부드럽게 꾹꾹 눌러주는 게 포인트예요. 틈날 때마다 한번 해보세요. 왠지 모르게 기분까지 좋아진다니까요. 세 번째 꿀팁. 찜질. 따뜻한 수건이나 온찜질 팩으로 눈을 덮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눈의 피로를 풀어줘요. 자기 전에 하면 꿀잠 보장. 단 너무 뜨겁게 하면 안 돼요. 적당한 온도로 5분 정도 해주는 게 좋아요. 네 번째 꿀팁. 올바른 조명. 너무 밝거나 어두운 곳에서 오래 작업하면 눈이 쉽게 피로해져요. 적절한 조명은 눈 건강의 기본 중의 기본. 눈부심을 줄여주는 조명이나 스탠드를 활용해서 직접 조명을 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다섯 번째 꿀팁. 눈 건강에 좋은 음식 섭취. 당근, 블루베리, 시금치. 이런 음식들에 눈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하다는 거 다들 알고 있으시죠? 특히 루테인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먹어주면 눈 건강에 아주 좋대요. 귀찮다고 햄버거, 라면만 먹지 말고 눈을 위해서라도 채소를 챙겨 먹자고요. 여섯 번째 꿀팁. 충분한 수면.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눈도 덩달아 피로해져요. 눈의 피로를 푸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잠. 최소 7시간에서 8시간은 푹 자는 게 좋아요. 늦잠 자도 괜찮아요. 눈 건강에는 꿀이니까요. 마지막 꿀팁. 잊지 말고 정기적인 검진. 눈에 이상이 느껴지면 바로 안과에 가서 검진을 받아야 해요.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면 더 좋잖아요. 병원은 무서운 곳이 아니니까 걱정 마세요. 어때요? 오늘 알려준 꿀팁들 어렵지 않죠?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실천해서 맑고 건강한 눈을 유지하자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주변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 그럼 안녕.